저희는 태국에 도착했습니다.
안경 시스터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계획은
바이옥 레스토랑 가기.
그 레스토랑 하나 가고 그 뒤로 자유인데 아마 수영이나 스파나 뭐든 할 것 같아요.
간식도 사고
응, 사고.
호텔.
바이옵 스카이 호텔.
스카이 호텔. 어.
바이옵 스카이 호텔 갑니다.
Thank you.
이거 타고. 원래 사백 바트였는데 비싸다 해서 삼백 바트로 해줬어요. 머시기 스카이 호텔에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잘 잡았지?
어.
나도.
아니, 아까 그 처음에 일 층 목욕탕 view였잖아.
어. 어, 맞아.
근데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아, 근데 아, 날씨 날씨. 이건 딱 한국에서 먹는 맛이야.
내 젓가락.
맛있어요.
아, 다 날라가.
번개 너무 찍고 싶은데. 번개, 번개, 번개 찍혔어.
아, 시켰어?
나도 번개 찍혔어.
아, 좋겠다.
날씨.
먹고 싶어.
으. Nope.
동영상이야?
현재 시간은 열 시. 저는 이제 호텔 가서 deep sleep을 하고 여덟 시 오십 분에 나가야 되니까 일곱 시 오십 분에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봐요. 이거는 조식입니다. 딱 breakfast vibe. 저는 기찻길에 있는 시장에 있습니다. 막 나 봤어. 지구오락실에서 이런 데 와서 이영지가 옷 사는 거 봤어.
오.
짠. 기찻길입니다.
Discount 오십.
어, 오케이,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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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잘못했어. 봐봐 이거 잘못했다. 야, 오십 원 깎으면 어떡해.
야, 오십 깎으면
야, 난, 난 얘, 난 천, 우리 한국인 맞다. 천칠백오십 원 뒷자리 그냥 빼고.
언니 제가 오십, 오십 바트 빼드릴게요.
그러니까 한국인, 한국인이다. 뭐야?
세진이 산 거 맘에 들어?
네. 나 입어야지.
그래. 귀한 커피인데 경험상 <laughs> 한 번만 먹어봐. 어. 야, 온 김에 그래도 한 번. <laughs> 소감이 어때? 표정으로 다 드러나긴 하는데.
지금 기차 시장에 기차가 오고 있대요. 기차가 와?
내가 뭐라고 설명할지 못해서 그냥 자리에서 치키치키.
기차 온다고 사람들이 다 치우고 있어. Why?
안으로 들어가.
아, 들어가? 수상시장이면 이렇게 갔다 가면 이렇게 시장이 있는 건가? 어, 그러, 어, 그렇다는데? 내가 사진으로 볼게.
아, photo? Photo? 오케이. 네? 사백, 사백 바트면 어때? 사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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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 개, 사백 개, 어, 돈.
사백 좋아. 사백 좋아. 어, 겟또.
어, 세민이.
돈, 돈, 돈. 아까 산 모자.
Thank you, thank you.
코코넛 아이스크림. 칠십이면 한, 하나.
와,
One more?
No, no, no.
칠십이면
Just one. 이쁘다.
응, 잘 준다.
이렇게 보면 예쁘다.
이제 끝.
너무 힘들어. 아, 우리 몇 시간 동안 했지?
우리 지금 한 시간 정도는, 한 시간 정도는 소비했지.
한 시간 동안 입에 타고 있었어. 엉덩이가 너무 아파.
습기 찼어요.
난 가슴에도 찼어. 이제 호텔 갑니다.
어,
호텔 가야 돼요.
오, 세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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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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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Photo souvenir to design.
오. 너무 덥다.
와, 이거 뭐야? 호랑이다.
저는 bikini를 입고 수영을 하러 갑니다.
이제 먹으러 가야 돼.
뭘 먹지?
어, 현지 음식 코스로 엄청 돌 거예요.
응. 그렇대요.
쉬지 않고 드셔야 돼요.
현지요?
네, 현지 음식.
현지 음식 못 먹을 것 같은데. <laughs> 가는 길이?
맛있나 봅시다.
저희는 이거 타고 이거 타고 투어를 갑니다.
오늘 열두 시까지 밥 먹어.
어?
먹을 수 있지?
지금 몇 시지?
<laughs> 지금 일곱, 일곱 시 반인데 열, 거의 뭐 한 다섯 시간 동안 밥을 먹어야지.
저 몇 시간 동안 먹는 거지? 식폭행이네요.
식폭행입니다. 살찔 준비 되셨나요?
아니요?
아.
아니, 아, 어, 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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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와우.
는 왔어요. 이, 이거, 이게, 이거 뭐랬지?
망고, 무슨 망고 소스?
나 이거 좀 줘요.
아, 나 싫어. 이거랑, 난 이거, 난 오인 줄 알았어. 이거, 이거, 이거에다 이걸 뿌려 먹는 거래요. 편식쟁이인 저는 먹을 게 없어요. 나 빼고 그나마 다 잘 먹는 중. 저 어떤 외국 같은 분이 디즈니 공주 같다 했어요, 우리.
맞아요. 우리 옷차림 한번 보여줄까요? 공주, 어머, <laughs> 찌찌가 없어서. <laughs> 우리 지금 사십 년 된 전통집 온 것 같은데?
맞아. 근데 밖에서 먹어요. 너무 더워.
어, 벌써 땀나.
땀나고 있어, 지금. 저희는 이런 야경이 보이는 펍에 왔습니다. 펍. 너무 예뻐.
아, 이따 말해줘?
뭘?
힘들지?
아니, 말해봐, 뭘.
근데 이제 좀 경미하게.
네, 저는 모든 일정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우리 이제 호텔 들어오기 전에 팟타이를 먹으러 가는 거였는데 저는 호텔 조식으로 팟타이 한번 먹고 내 입맛은 아니다 싶어서 이제 그 다음 일정이 없어서 저는 바로 호텔로 돌아왔고요. 방콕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너무 더워요. 근데 사람분들도 다 착하시고 음식은 저와 잘 맞지 않지만 한 개씩 저랑 맞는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호텔 조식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내일 조식 먹고 싶은데 일곱 시 반에 나가면 저 여섯 시 반에 깨야 되고 그러면 조식을 내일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럼 모두 잘 자요.
좋지, 채사장.
응, 좋네.
히히, 히히. 올까 말까 고민했어. 비싸길래.
비싸서?
어, 인당 지금 십팔만 원. <laughs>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거는 수영복 입을 때 입는 로브 같은 건데 이렇게 이렇게 나가기 민망해서 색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같이 입었습니다. 화장도 지울 거고 이제 공항으로 가볼까요?
저희는 공항에 도착해서 짐을 다 붙이고 이제 안내 면세점 그쪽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한국 즐거웠어.